일단 답을 쓸 때는 엔간에서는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써주세요. 알겠습니까? 어, 어떨 때는 일 차 함수꼴로 써주고 어떨 때는 직선의 방정식 형, 형태로 써주고 그래야 되는데, 그 기준이 뭐냐면 뭐 문제 내에 직선의 방정식이 등장한다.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으로 답을 써줘. 만약에. 알겠어? 일 차 함수꼴로 나왔으면 답도 일 차 함수꼴로 써주고. 알겠습니까? 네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. 자, 그리고 어, 만약에 원 밖에 한 점에서 어, 이런 원이 있어요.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인데 그런 애들은 무조건 두 개잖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애를 놓치냐면 이런 애들을 놓칩니다. 예를 들면 이런 거. 자, 만약에 원 밖에 있는 한 점이야. 자, 접선 그었어. 요런 애들을 많이 놓치더라고. 자, 요렇게 파란색을 잘 구해요. 오히려 파란색은 잘 구합니다. 근데 빨간색 같은 애들을 놓치더라고요. 이해됐습니까, 여러분들? 빨간색 같은 애들, 이런 애들. 자, 이런 애들은 뭐 y는 영, 뭐 이런 애들, 이런 애들도 하나 더 껴있는 거야. 이렇게. 이해됐어요, 여러분들? 요런 거 많이 놓친다. 요거, 요거. 요거 다 거의 다 놓쳤어요, 여러분들. 네. 파란색 하나만 딱 구해놨더라고. 요런 식으로. 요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. 알겠습니까? 알겠어? 왜냐하면 우리가 어, 직선의 방정식 배웠을 때, 잘 봐. 요 얘기 선생님이 해줬잖아. 직선의 방정식. 자, 이게 제일 큰 범위고, 이거 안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. 자, 얘가 있는 거야. 이렇게. 괜찮습니까? 얘는 같은 말로 일 차 함수입니다. 일 차 함수, 이런 게. 이제 여기 범위 안에 뭐 예를 들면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뭐 이런 직선들이 있는 거야. 오케이? 그럼 이 밖에 있는 직선들은 미지수가 세 개, 여기 들어가야, 이 집합에 들어가야 되는, 이 여기 요 부분에 들어가야 되는 미지수가 세 개인 일 차 방정식, 미지수가 한 개인 일 차 방정식, 이런 것들이요. 예를 들면 뭐 x는 일 이런 것들, 그다음에 y는 뭐 이 뭐 이런 것들. 오케이? 근데 이런 거 봐봐. 얘는 이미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우는 거예요. 고등학교 때 얘를 신경 써야 된다니까. 고등학교 때의 제목은 직선의 방정식이잖아. 고, 고등수학상 때. 맞지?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미 중학교 때 배웠던 얘들 외에 얘네들도 배운다 라는 얘기예요. 그럼 얘, 얘네들도 추가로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 애들이야. 알겠어? 이해됐어? 그래서 니네가 놓친 애들 이런 꼴이야. 아니면 뭐 x는 일 뭐 이런 직선의 방정식 하나 더 구해야 되는데 그거를 놓치고 안 썼습니다. 알겠어요, 여러분들? 네. 자, 고쳐보세요. 질문하세요. 바로. 바로 질문하세요.